도전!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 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. 큐!
자, 웃음기 빼고 딱 바로 진지하게 가겠습니다. 따랑해 이따만큼 나보다 귀여운 얘 이똥 나 좀 귀여워.
아니, 아니 뭐해니?
ついてきて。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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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적인 감각으로 피했어. 그 방금 뭐냐? 갑자기 옆에 느낌이 쎄하더라고. 갑자기 굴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묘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바로 돌았는데 어디 가니? 안녕히 계세요. 어, 잠시만.
아 진짜 나, 라 말파 말파이트 말 말파이트 예 개새끼 저 <laughs> 저 말파이트 개새끼 저 야! 너 씨발 너 아, 야 말파이트 젠장 말파이트 너 씨발 언제 나타나서 대체 왜 계속 나한테만 그러는데? 너 씨발 내가 뭘 그래 잘못했는데 계속 나만 로드킬 하는데. 아니 <laughs> 씨발 너 존나 억울하잖아 씨발. 내가 뭘 내가 뭘 그리 잘못했는데.